안녕하세요. 오늘은요 카스샵 썸뿌님께 구매한 핀업걸 데코인스 후기 찍을 건데 덤처리가 돼 있고 그 여기 삼백구십 원 증납해주셨고 이거는 아까 프링세모밍 아, 아 프링세모밍이래. 그 아까 끊겼던 끊겨서 다시 찍었던 그 레터링 인스로 해봤습니다. 삼백구십 원 쳐주셨고요. 어, 한 세트인가 반 세트에 천오백 원이었는데 어, 이천 원에 입금해서 오백 원 덤 처리해주셨습니다. 네, 이렇게 코리아 포스트라고 돼 있고요. 네, 여기는 이렇게 있는데 아, 잘, 이거, 이거 우편함에 뜯겨 있더라고요. 한 번도 안 뜯어봤어요. 얘는 엑소인가? 엑소분인 것 같고요. 이 속샷을 속, 속샷 우르르 샷. 네, 이렇게 비었고요. 안에는 이렇게 비었습니다. 먼저 이거 이게 일 세트이라고 돼 있고 한 세트 시켰고요. 두께 천오백 원입니다. 이런 예쁜 오피피에 담아주셨네요. Life is sweet 이런 문구도 있고 이렇게 정말 이쁘지 않나요? 이렇게 있고요. 이제 덤을 소개해볼 건데 덤도 이거 세 장이었어요. 이거 세 장과 요거 두 장, 딸기 마카롱 페코. 여기 보시면 딸기 마카롱 페코 조암 플럼 제작 티치 럼프라고 되어 있고 이거 두 장. 귀엽지 않나요? 귀엽죠? 이거 두 장 주셨습니다. 이렇게 해서 천오, 아니 이천 원 원치라고 할게요. 어차피 덤까지 합쳐서 이천 원 원치 인스후기였습니다. 그럼 안녕. 바이바이. 감사합니다.